사랑하는 공단 가족 여러분, 새로운 희망과 기대 속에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행복으로 넘쳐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우리 공단은 지난 한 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출소자 사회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이 국회 법사위 소위원회 상정을 앞두고 있으며 법무보호복지학 개론 출간과 법무보호학과 신설 추진을 통해 사회적 관심을 환기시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더불어 직류체계 개편을 통해 협업과 상생을 도모하는 합리적인 인사체계를 구축하였으며 공단 신청사 개청을 통해 공단의 위상을 제고하고 직원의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이러한 성장을 밑거름 삼아 올해는 공단의 희망찬 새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출소자 사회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에 전력을 다해야겠습니다. 둘째, 사회적 문제를 불러올 수 있는 고위험군, 중독범죄자, 청소년, 고령 출소자 처우시설을 구축하여 공단의 전문성을 확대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셋째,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공단 사업을 연결시켜 사회와 함께할 수 있는 법무보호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넷째, 법무보호 사업의 중요성을 부각을 통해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더불어 체계적인 사업 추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주인의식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법무보호 사업 추진에 앞장서야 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더욱더 도약하는 공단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저 역시 역할을 다하여 보호 대상자들을 향한 여러분의 아름다운 향기가 우리 사회에 스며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